내년 지방선거가 이제 구 개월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역대 청주시장 선거에서 유권자들은 단 한 차례도 재선 시장을 허락하지 않았는데요. 현직 시장의 잇따른 악재 속에 여야 후보군도 보폭을 넓히면서 벌써 달아오르고 있습니다. 이만영 기자입니다.
민선 팔 기 이범석 청주시장은 순탄치 않은 임기 사 년차를 보낼 전망입니다. 오송 참사와 관련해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을 뿐 아니라 당장 국정조사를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. 최근 불거진 꿀잼도시 사업 의혹도 변수입니다. 이 같은 악재에도 이 시장이 재선 도전에 나설 것이라는 게 지역 정가의 관측입니다. 당내 경선 일정 등을 고려한 듯 이 시장이 이른바 사법 리스크 조기 해소 의지를 밝혀왔기 때문입니다. 자칫 장기화할 경우 당내 경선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국민의힘에선 서승우 전 국민의힘 충북도당 위원장과 손인석 전 충청북도 정무특별보좌관, 황영호 충북도의원 등이 잠정적 경쟁 상대로 거론되고 있습니다. 대선 승리 일 년 뒤 치러지는 지방선거에 더불어민주당은 치열한 각축전을 예고했습니다. 충북지사 선거 출마가 점쳐졌던 이장섭 전 국회의원은 이례적으로 시 현안에 대해 비판의 목소리를 낸 데 이어 청주시장 선거 출마를 공식화했습니다. 이 전 의원은 충분한 공론화 과정 없이 시외버스 터미널 민간 매각이 추진되는 상황을 두고 볼 수 없었다며 서둘러 출마를 공식화한 배경을 설명했습니다. 당내에서는 박완희 청주시 의원의 출마가 유력하게 점쳐지고 있고 허창훈 전 도의원과 김영근 전 한국가스안전공사 사장, 유행열 전 청와대 선임행정관도 자천타천 출마가 거론되고 있습니다. 여기에 한범덕 전 청주시장 역시 후보군으로 꾸준히 거론되면서 치열한 당내 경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만영입니다.